얼티미트 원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티미트 원은 우리 이 권에 있지요. 아, 얘는 우리 교재 삼십구 쪽에 있지요. 삼십구 쪽에 있는 것처럼 자, 그림과 같이 자, 우리는 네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큐브입니다. 자, 그런데 그 네 가지 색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자, 한 귀퉁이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여기 또 귀퉁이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그쵸? 자, 이쪽 귀퉁이 봅시다. 여기 귀퉁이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삼각형. 자, 여기 귀퉁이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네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얘가 맞출 때 우리 친구들이 자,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자, 요 부분. 자, 두 번째 줄 중앙 요거 맞추는 거, 요거에서 우리 친구들이 약간 헷갈려 합니다. 자, 우리가 항상 얘기하듯이 큐브를 받으면 먼저 큐브를 관찰하는 거예요. 자, 이 큐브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자, 잘 관찰하고 맞추면 우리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관찰하기 합니다. 자, 우선은 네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걸 우리가 자, 관찰을 했고, 자, 그러면 요 중앙이, 중앙이 모두 대각선으로 하나만 쫙 대각선으로 다 갈라서 색깔 두 개가 있다라는 거. 그죠? 자, 중앙이 모두 대각선으로 갈라서 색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기준을 잡을 거예요. 자, 우리는, 자, 우리 책에는 지금 노란색과 빨간색이 있는 쪽을 윗면으로 하, 윗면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도 자, 노란, 노란색과 빨간색이 있는 요 중앙 있죠? 여기를 우린 윗면으로 볼 겁니다. 저는 자, 그래서 자, 귀퉁이 두 개는 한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죠? 세 면이, 이 귀퉁이의 조각의 세 면이 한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런데 두 개는 그렇게 돼 있고 두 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각 면에 색이 대각선으로 갈라져서 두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대각선으로 두 개가. 그렇죠? 이렇게 갈라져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면이 다 마찬가지. 대각선으로 같은, 그죠? 자, 여기는 갈라서 자, 두 가지 색으로, 한 면이 두 가지 색으로 이루어졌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십자 맞추기 전에는 우리 삼삼삼 음, 그림 큐브 한 친구들은 알겠지만, 자, 그림 큐브처럼 똑같은 형태로 자, 순서대로 맞추면 돼요. 자, 그런데 자, 그림 큐브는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방향을 맞춰서 맞췄다면 얘는 우리 어, 면의 색깔에 의해서 방향을 맞춰줘야 된다. 가운데 중앙 자, 맞춰줘야 된다라는 게 좀 다른 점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 우리 친구들이 요 대각선이 잘려서 이렇게 중앙 맞추는 거를 조금 어려워 헷갈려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자, 노란색 중앙에 여기 노란색 이렇게 맞죠? 자, 그러면 얘, 자, 같은 색깔의 꼭지점이 이, 어, 어, 이쪽 귀퉁이 쪽이 어, 윗면의 귀퉁이 쪽을 이렇게 바라보면 돼요. 이렇게 간다 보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여기 귀퉁이, 자, 이 중앙에 요 귀퉁이 쪽 있죠, 색깔. 자, 이게 갈라진 쪽 말고 한 가지 색으로 되어 있는 이쪽 있죠. 이쪽 귀퉁이가 어디? 노란색 귀퉁이 쪽으로. 이쪽 귀퉁이 쪽으로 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쉽게 중앙의 위치를, 색깔의 위치를 맞출 수 있겠죠. 방향을. 자, 이렇게 우리 관찰을 해보고 우리 일 단계부터 일, 이 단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기 위해서는 먼저, 먼저 큐브를 섞습니다. 많이 섞어야 되죠? 아, 기호와 명칭은 우리 삼삼삼 해법과 같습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습니다. 자, 얘는 자, 예외형이 생길 수 없는 큐브입니다. 자, 예외형이 생겼다면, 안 맞춰진다면, 자, 내가 중앙을 돌렸다라는 겁니다. 항상 얘기했듯이 우리는 중앙을 돌려서 맞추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얘는 맞출 수 없는 큐브가 될 수가 있다. 알겠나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섞었지요? 자, 우리 맞춰볼게요. 우리는 윗면은 뭘로 한다고 그랬죠? 일 단계 십자 맞추기부터 할 겁니다. 자, 우리는 윗면을 자, 빨간색과 노란색이 있는 쪽을 윗면으로 하라고 했죠? 자, 우리 색깔을 맞춰줄 거예요. 이제 얘는 화살표 방향이 아니고 색을 맞춰서 십자를 맞출 겁니다. 자, 요 면에 어, 중앙에 이쪽 면에 붙어야 되는, 와야줘야 될 모서리 색은 뭘까요? 빨간색이겠죠? 이쪽은 빨간색이겠죠? 이쪽은 무슨 색이 와야 될까요? 노란색. 이쪽 중앙에 이쪽 모서리 쪽에는 뭐가 와야 될까요? 자, 맞지요? 노란색 모서리가 와야 됩니다. 자, 노란색 모서리가 여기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옆으로 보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빨간색을 볼까요? 빨간색 찾았지요? 여기 있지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우리 또 빨간색 하나 또 찾아봅시다. 빨간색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자, 모서리 색들은 우리 모두 다 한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자, 색 상관없이 그냥 올려주면 돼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이쪽은 뭐죠? 노란색. 여기 있네요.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십자가 맞춰졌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살펴봅니다. 자, 이쪽 중앙에 노란색이 있고 이쪽 중앙에 노란색이 같은 색이 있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노란색이, 어, 이건 빨간색이 있겠죠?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 자, 이렇게 돌아가 있다면, 자, 우리 살펴봐야 돼. 색이 있는지요. 중앙의 색과 모서리 위쪽에 모서리 있는 첫 번째 줄의 모서리 색이 같은 색이 있는지 찾아보는 겁니다. 살펴보는 겁니다. 자, 살펴봤더니, 자, 빨간색이 아니지요? 노란색이 와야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우리 찾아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찾아졌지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이 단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 맞췄고, 어, 첫 번째 줄 모서리와 중앙의 색깔 위치 모두 바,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자, 중앙의 색깔을 맞춰주는 겁니다. 중앙의 위치를 맞춰주는 거예요. 자, 이것처럼 이렇게 맞아줘야 돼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맞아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얘는 자, 모서리 이쪽, 저 방향 이쪽으로 왔죠. 이쪽으로 왔죠. 얘는 어디예요? 이쪽으로 갔죠. 얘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죠? 이쪽으로 가야 돼. 몇 번 돌린지 한번 봅시다. 한 번, 두 번. 자, 두 번 돌리면 방향이 맞겠죠? 자, 제자리 오고. 자, 기억합니다. 우리 두 번 돌렸어요. 그러니까 에프 투를 했습니다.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자, 세 번째 줄로 내린다고 그랬죠? 한 번, 두 번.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맞출 거니까 얘는 잠깐 옆으로 피해준다. 그죠? 아까 우리 F로 두 번 돌려야 맞았죠? 두 번 돌려줍니다. 다음에 피해줬던 우리 친구, 여기 맞춘, 맞아진 친구를 가지고 옵니다. 자, 노란색이 맞았죠? 그러면 얘를 다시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면 볼까요? 자, 어, 어, 여기 귀퉁이, 어, 중앙에 귀퉁이 자리가 요렇게 방향이 다 맞았죠? 그럼 얘는 자, 중앙 위치 맞았습니다. 얘도 볼까요?
자, 얘는 어, 얘가 이쪽으로 해야 돼, 가야 되겠죠? 이쪽 모서리 이쪽에 모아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돌면 되겠죠? F. 자, 그럼 기억을 합니다. 세 번째 줄 내려서 잠깐 피해준다. 우리 아까 방향이 F 이렇게 한 번이었죠? 자, 그 다음에 피해줬던 애 다시 가지고 온다. 그래서 다시 올려준다. 자, 그래서 위치 맞아줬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옆에 봅시다. 음흠, 얘는 어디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가야 돼요. 한 번, 두 번. 아하, 두 번 돌리면 된다. 자, 그러면 제자리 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세 번째 줄로 옮깁니다. 둘. 자, 그 다음에 얘를 잠깐 옆으로 피해 줍니다. 저 맞아지네 잠깐 피해주고, 자, 중앙을 돌려서 아까 두 번 돌렸죠. 그 다음에 위치 맞춰졌습니다. 자, 피해줬던 애 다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다시 에프 투를 해서 제자리 올려줍니다. 그러면 자, 중앙에 위치가 모두 맞아졌지요. 이렇게. 자, 우리 이게 이 단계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영상으로 삼 단계, 사 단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